네, 소프트웨어 공학을 공부하시게 될 겁니다. 소프트웨어 공학은 소프트웨어를 공학적인 개념으로 묶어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위기가 오면서 비용이 너무 많이 들고 하드웨어는 발전만큼 소프트웨어 발전이 일어나지 않아서 과학적인 개념을 접합해서 소프트웨어를 공학적으로, 과학적으로 해보자 해서 나온 것이 소프트웨어 공학이에요. 그래서 소프트웨어 공학이 과학적인 개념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내용이 굉장히 많아요. 1편에서 소프트웨어 공학을 소개하고 있어요. 소프트웨어 공학이 왜 나왔냐? 소프트웨어 위기를 거쳐서 위기를 통해서 어떻게 만들어졌고 그래서 소프트웨어 공학의 과학적인 개념이 어떻게 들어갔다. 이런 것들을 주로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개발 프로세스에 대한 내용을 하고 있어요. 개발 모델이 폭포수부터 해서 agile 모델까지 폭포수, 뭐 나선형, 뭐 이런 것들, 진화형 이런 것들을 쭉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개발 프로세스와 그다음에 최근에 많이 쓰고 있는 agile 모델까지 해서 개발 프로세스 얘기하고 있고요. 프로젝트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 프로젝트 관리를 3편에서는 프로젝트를 관리를 하는데 뭐 PMBOK이라는 걸 가지고 관리할 수도 있고 또 프로젝트 관리에 필요한 갖가지 뭐 모델 이런 것들도 나올 수 있고요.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소프트웨어 품질은 소프트웨어의 프로젝트를 한다, 소프트웨어를 만든다 그러면 비용과 일정과 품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품질이 중요해야 고객의 입장에서 해당되는 소프트웨어를 가져다 쓸 수 있겠죠. 그래서 품질이 굉장히 중요해서 품질을 보증하는 것과 품질을 관리하는 것, 요런 걸 합니다. 그래서 품질 보증, 품질 확인 이런 것들을 해요. 그래서 품질 보증은 개발 쪽에서 하는 거고 품질 보증한 것을 확인하는 작업도 하고 해요. 그래서 품질에 대한 중요한 개념들이 들어가고요. 요구사항이 우리가 시스템을 만들 거다 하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요구사항 분석이에요. 고객의 니즈를 어떻게 할 것이냐, 고객이 원하는 게 도대체 뭐냐. 그러면 요구사항을 어떻게 할 거고 그 요구사항이 다른 시스템의 어떤 갖가지 구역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느냐, 영향도에 따라서 하기 때문에 요구사항이 굉장히 중요해요. 요구사항을 잘못했을 경우 마지막에 테스트했을 때 요구사항이 이거 아니에요 이런 말이 나오면 큰일이 나니까 요구사항 분석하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구사항 분석 나오고요. 요구사항 분석을 한 다음에 소프트웨어 설계를 하죠. 화면 설계, 또 아키텍처 설계, 또 데이터 설계, 뭐 이런 설계들을 합니다. 프로그램 로직 설계 같은 거 해요. 설계를 통해서 필요한 시스템의 실제 기능들을 설계하죠. 그래서 분석을 한 걸 가지고 바탕으로 설계를 합니다. 설계를 하고, 자, 이거를 기본적으로 설계하고 아키텍처라 이런 걸 설계한 다음에 상세한 설계로 들어가죠. 상세한 설계 들어가서 각각의 필요한 설계 또 인터페이스 같은 것들도 설계를 하게 됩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구현해요. 구현할 때 코딩을 하고 실제로 만들고 산출물들 만들어내죠. 프로젝트 관리에서 산출물 관리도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서 만든 것도 산출물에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현을 할 때 산출 그냥 하느냐, 버전이 바뀌면 버전에 대한 관리도 해야 되고, 그래서 형상 관리라든가 버전 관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소프트웨어 테스트 잘 만들었어요. 그러면 고객한테 가기 전에 잘 만들었으면 결함을 찾아내는 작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소프트웨어가 만들어지기 전에 또는 만들어지고 나서 각각의 단계별로 소프트웨어를 테스트를 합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이 잘 되는 단위 테스트, 통합 테스트, 시스템 테스트까지 쭉 테스트를 하고 고객의 입장에서 이거 잘 됐어요. 우리가 돈 낼게요 라고 하게끔 만들려면 테스트가 완벽하게 돼야 돼요. 그런데 테스트는 가장 문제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테스트를 했다고 완벽한 소프트웨어는 아니에요. 그래서 테스트를 하고 나서도 만들어진 소프트웨어를 뭐예요? 유지보수하기 위해서 합니다. 그래서 뭐 수정도 하고 기능 개선도 하고 네, 예방도 하고 이런 것들을 해서 유지보수하는 작업을 또 합니다. 유지보수하는 것까지 해서 이거는 사실 소프트웨어 전반적인 라이프 사이클에 대한 내용이고요. 11편하고 12편은 뭐냐면 UML, 여기서 객체 지향의 우리가 개발하는 설계하는 방법 중에 구조적인 설계도 있고 정적 분석 방식도 있고 여러 가지 방식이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게 객체지향 개발과 UML이에요. 객체지향. 그래서 객체지향으로 개발한 OOP 개발과 그거와 유사하게, 아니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 애가 UML이에요. 그래서 UML이라는 language로 객체지향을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것이 이 내용이고요. 12편에는 최근 동향이 어떻게 돼 있는지 나오는데 뭐 SOA나 뭐 이런 개념들이 나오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OT를 마치겠습니다.